인순이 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정말 열정적인 무대였어요, 그죠? 네. 그 후반부에 미쓰라군이 깜짝 출연을 해주셨어요.
네. 네, 네, 예.
네. 저는 아니 에픽 팀들에서 떨어져서 혼자 공연하는 모습을 처음 보는데 아, 좀 의젓하던데요.
네.
어떠세요, 실제로?
저의 그 노래에 랩을 해줘서 그러지 않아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는데 거기다가 또 너무 깍듯해서 오히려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예.
음, 네. 아, 이제 다 컸어요? <laughs> 랩도 직접 자기가 다 작사를 하셨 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
네.
예.
굉장히 예, 그 랩의 가사도 좋아요.
음, 희망적인 내용이더라고요.
예.
네.
네, 네. <laughs>
근데 인순이 씨가 이렇게 젊은 후배들과 작업을 자주 하시잖아요.
네.
어떠세요?
네.
선배 입장에서 그렇게 젊은 후배들과 같이 음악하는 뭐 느낌이랄지.
네. 음, 우선은 젊은 감각을 내가 잊어먹지 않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어, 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또 음, 젊은 친구들이랑 노래하, 아, 노래하면 또 재밌고 예, 여러 가지로 두루두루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대한민국 남녀노소가 모두들 좋아하는 가수이시잖아요. 사실 손꼽아야 되거든요.
예.
비결이 뭘까요?
어, 비결은 진실인 것 같아요. 예, 저는 노래를 사랑하고 그리고 노래를 사랑하는 분들께 그 노래를 진심으로 들려드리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저의 팬들께 저는 지루하게 해드리고 싶지 않아요. 사실 이십팔 년 동안 제 옆에 계시려면 맨날 똑같은 것만 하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어떤 때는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장르도 바꿔보고 예, 그러면서 저는 그 제 팬들을 잡으려고 노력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다양한 면들도 어쩌면은 제가 오랫동안 노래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건 것 같기도 하네요. 예.
선배님께서 제가 카니발 시절에 부르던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를 어, 공익광고에서 부르셨었어요.
네. 음, 네.
아무튼 그 노래를 듣고서 아, 부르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노래의 어떤 전달되는 의미랄지 혹은 감동을 줄 수 있는 대상이나 그런 폭이 참 다를 수가 있구나.
네. 네. 음.
그 어떤 인생의 내공에서 오는 그렇게 솔직히 이런 얘기하면 좀 뭐하죠? 아, 그게 정말 저렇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노래였구나, 제 곡이지만 스스로 <laughs> 좀 예, 감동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
네, 네.
예.
사실 그 노래는 제가 콘서트를 이제 계속 다니는데 이렇게 좋은 곡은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부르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공연을 두 시간 동안 땀 흘려서 열심히 하고 마지막 곡으로 그 노래로 마무리를 짓기로 결정을 했어요. 그리고 그 노래를 불렀는데 어딜 가든지 그 노래를 너무 좋아해요. 예.
네.
네.
그리고 또 한 가지, 그러면서 어, 두 남자를 사랑하게 됐어요. 우리 남편까지 세 남자가 제 가슴 속에 있는데 김동률 씨와 이적 씨를 제 가슴 속에 예, 담았거든요. 왜냐하면 그 가사 하나를 하나하나 씹으면서 그거를 음미할 때 이거는 저한테는 정말 큰 의미고 큰 희망이고, 그리고 아, 내가 열심히 살았구나 라는 거, 그리고 거위가 결국 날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나르려고까지 하는 그 노력이라는 거, 그게 보여졌구나 라는 거를 제가 가슴속에 느끼고 있기 때문에 예, 저는 두 남자를 가슴에 두고 우리 남편 자리, 여기 제일 큰 자리 남편 자리 두고요, 두 남자 여기 두고 항상 어, 감사 또 고맙게도 생각하면서 예, 그렇게 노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잊혀진 노래를 국민 가요로 만들어 주셔서 네.
네. <laughs>
한동안 그 노래 때문에 참 이렇게 따뜻했어요. 이렇게 여러 가지로.
네. <laughs> 아마 요즘도 따뜻, 이제 앞으로도, 예, 앞으로도 오늘 들어보시고는 또 따뜻해질 것 같네요.
<laughs> 네. 네.
올겨울은 따뜻하게 지나세요. 네.
근데 사실 제 생각에는요, 인순이 씨의 노래는요, 음, 단지 뭐 노래를 잘 부르시고 곡이 좋고 이런 거를 떠나서 정말 꿈과 희망을 주는 노래인 것 같아요. 그게 정말 이십팔 년 동안 음, 여러분들 정말 대한민국의 남녀노소한테 고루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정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감히 그 노래를 한 청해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오늘은, 어, 오늘은 저도 따뜻하게 부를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저희 노래 이렇게 불러요 라고 자랑도 하고 싶고요.
네, 무대 뒤에서 지켜보겠습니다.
네. 네.
인순 씨의 거위의 꿈 들으면서요, 저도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, 꿈과 희망을 잃지 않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